많이 먹죠. 정크랫님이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크랫
오늘 그룹 보이스에서 바로 이쪽으로 넘어오다니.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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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할 게 없는데 뭐 해야 돼요?
뭐 하시는데요?
<laughs> 왜 할 게 없어요? 아직 몇 개 안 나왔는데.
아, 저 라인 most 했다, 심해 most 했다, 메르시 most인데.
아, 검은 도끼님 또 보네.
심해 most면 심해 드릴게요.
이스케이프님.
아, 원래 밤까마귀였거든요.
심해를 가져요.
밤까마귀요?
심해 할게요.
그때 님이랑 할 때 상대팀이 뭐 님 핵이라고 존나 했잖아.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저 검은 도끼 라인으로 핵을
아니 그 토끼라고 있는데.
아, 그건 거대 도끼, 거대 도끼.
아, 맞아, 거대 토끼.
거대 토끼. 도끼랑 토끼랑 헷갈리고.
검은 도끼, 거대.
저 심해님 일로 와봐. 심해님 일로 와봐. 디바 따라와봐. 심해님 디바 따라와봐. 내가 개꿀 자리 알려줄게.
그거 아마
우리 메카치 말고 차라리 솔저 하지.
일로 일로 일로. 심해님 디바 따라와봐 빨리.
적의 공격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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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디바 따라와봐. 디바 따라와봐.
자기 역할을 다하면
아까 그 핵이라고 말하는 게 닉네임 헷갈린 거예요, 그거 그냥.
심해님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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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짱이에요. 여기가 짱이에요. 여기다가 6개 딱딱딱딱딱딱 박아봐요.
아, 나 그거 당해봤어 진짜.
이거 한 2명 잘라 운 좋으면. 6개 다 있어야 돼. 6개 다 있어야 누구 잡아. 어, 없네. 망했다 이거. 저 6개 하면 딱 내려오다 죽거든요. 딜러들은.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합시다.
화이팅.
있습니다. 현재 2명 맞고요. 자리야. 라인. 3탱입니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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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떴습니다. 파라 다리 위. 파라 다리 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방벽 500입니다. 뒤로 빼겠습니다.
유슈컷.
라인 반피입니다. 방벽 없습니다. 뺄게요.
오, 뭐 주는 거야?
아, 존나.
맛있는 거 사드세요. 물결표.
어, 고마워요. 재원님 너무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먹게요. 맛있는 거 먹던지 재밌는 거 하던지.
오른쪽에 디바.
다리에 디바.
오른쪽에 디바 확인했습니다.
디바 개피.
나이스. 파라 황천 같습니다.
방벽
멋져.
방벽 500 빼겠습니다.
아이고, 디바님 메카 잃어버리셨네.
잠깐만.
하나 끌었다.
나이스. 황천행 직행 그랩 나이스.
보호막 보호막
심해 보호막 보호막 보호막.
아나 원일이라 보호막 아니면 힘들어. 디바님 내려와봐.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받으러 갑니다.
이번에 공 있습니다.
디바 터졌어요.
나이스.
먹었지롱.
나이스.
<laughs> 맛있어. 화염강타도 맛있어.
끌었는데?
존나 치킨 같아.
방벽 500입니다. 내릴게요.
먹었음 먹었음 먹었음. 화염강타 먹었어요. 나이스. 아, 예뻐 예뻐. 그랩 예뻐. 잘생겼어.
자리야 존나 빨개요.
밤에 안 들어도 돼요. 아직 안 들어도 돼요.
자리야 궁 어떻게 먹는 거냐고요?
자리야 끌었어요.
아, 뭐 운빨이지 뭐 그냥.
자리야 개피.
운 좋으면 먹는 거 아니냐?
나이스.
루시오 아나 힐 밴.
<laughs>
왼쪽에 라인 정면 라인.
절대 안 들려줄 거다. 맛있어.
완박합시다. 조금만 그냥 이번만 막으면 돼요. 옆을 막아줘 라인님 막아줘.
막았어.
라인 딸피.
한 놈만 끌어와줘요. 나 이거 박아버릴게.
아니 미쳤나 이게. 우리 어디 크레님을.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라인 컷. 루시오 컷.
디바 내렸어요.
디바 내렸다. 세금을 잃어버렸어요.
아이, 나 아파 죽겠어요.
자리야 궁 있어요.
너무 나가지 마요.
우리
자리야 궁 있어요.
너무 나가지 마요.
아니람 주의해. 아니람 주의해야 돼. 아니람.
이거 호그님 혼자 자이래요.
자리야.
이거 아니라면 안 돼요.
자리야 궁 있어요.
아니라면 안 돼요.
우리 한두 번만 막으면 되거든요.
한 놈만 끌어요. 나 이거 박아버리게.
지금 자리야 지금 궁 쓰고 싶어가지고 저 부실라 하거든요.
방벽 좀 데려주세요. 방벽 좀.
메카 탔어요 상대.
메카 터졌어요.
메카 없어요.
나이스.
거기서 타면 안 돼.
타자마자 내려버리네.
방벽 깨졌어요. 아, 방벽 있다.
야, 호그님 자이래. 나 호그 힐 안 할게.
방금 부셨다. 까비.
에이라이.
메카 탔어요.
자리야 끌었어요. 아이고.
먹었다.
먹었다, 씨발.
또 먹었어. 잡았다. 막는다 이거. 이거 막을게요. 맛있어. 총알 맛있어. 총알 맛있어. 총알 맛있어. 총알 맛있어.
송하나.
총알 맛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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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나, 아나,
송하나랑 아나. 송하나 컷. 아나 힐 밴.
아나를 잡았습니다. 앞으로 갑시다.
라인 잡았어요. 라인 잡았나? 잡았네.
라인 잡았어요.
자, 자리야 정치질 당하고 있어 지금. 정치 당하고 있을 거야.
두 번 먹었나?
<laughs> 두 번 먹었어. 두 번 먹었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자리 다 먹었어.
자리야 노쓸 뭔데 그냥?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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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시오 힐 밴.
호구, 호구 개피, 호구 개피.
호구 잡아야지.
컷, 호그 컷. 응, 거기 못 가.
개구리가 밟았어. 내가 밀어버렸거든.
여러분, 그런 말이죠.
아유. 자리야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자리 들어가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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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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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야, 우리 팀 존나 잘하네.
<laughs> 이게 딱 보면 자리야가 궁 있는 무빙이 딱 있다니까. 그리고 자리야가 죽을 것 같은.
오, 뭐 주는 거야?
자리야
아, 너무 고마워요.
금화에는 목소리 좋은 사람이 많은 것 같아.
큐큐자님 2000개 고마웠습니다.
안 가들어오지 왜?
그래도 헤드님 목소리가 젤로 좋아.
이게 법칙이 있어요. 자리야가 궁 있는 무빙이 있을 때 장전을 많이 해요.
없는데 다리 입수 막아버렸네.
장전을 많이 하고 앞 무빙을 많이 칩니다. 그리고 라인 방벽을 자주 노려요.
<laughs> 자탄 콜라 맛이에요?
콜라 마스터탄.
그리고 디바를 견제하기 시작하고 자리야가 죽기 직전에 궁을 씁니다. 무조건 쓰고 죽을라예요. 방금 같은 경우 우리 호그가 딱 그램 넣었잖아. 이때 딱 느낀 거지. 이 새끼 궁 쓰겠구나. 딱 킨 겁니다. 이렇게 하면 돼.
장전을 많이 해, 일단.
할게요.
장전을 많이 해요. 무조건 장전을 많이 해요.
알겠습니다. 탈모 꼭지킹님.
자리야가 궁 있으면 안 무빙하면서 장전을 많이 해.
아, 그거 말하지 마요.
왜냐면은 자리야 탄이 풀로 차 있어야지 자기가 솔킬을 낼 수 있거든.
하나만 말해. 하나만 말.
궁 쓰고.
꼭지님 아니면 탈모 둘 중에 하나만 말해요.
아, 자탄 개맛있어.
아, 상대 자리야 존나 빡치겠다.
엄청 어렵게 모은 궁인데.
나 같아도 씨발 자리야 그냥 바로 버렸다.
자리야 안 하고 호그했다.
저 새끼 오늘 자리야 안 한다 해 아무튼.
<laughs>
이제 호그 모스로 바꾼다 하면서.
<laughs> 아니 나도 자리야 130시간 했는데 한 번 먹히면 그냥 자리야 하기 싫던데. 진짜
두 번 쓴 것도 영한 거예요. 두 번 쓴 것도.
하루에 두 번 이상 먹히면은 그냥 자리야 그날은 안 함.
이러려고 자리야 했나 괴롭고 자괴감더라.
예, 자리야가 궁 쓰기 전에 장전을 많이 한다니까 보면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웬만하면 장전하고 쓰죠.
그렇지. 장전하는 거 딱 보면 티나.
클릭에 거의 25다니까 거의 장전하죠.
팀의 위치 확인할게요.
화양강타 화양강타 화양타 정면
화강.
솔저도 있어요. 솔저.
없네?
이게 없나 본데?
심해 있네?
자리야 또 있어요.
심해 있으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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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나와봐, 나와봐, 나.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라인 1벤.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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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잘라서, 라인 잘라서, 라인 먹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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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심해 컷.
나이스.
세금 좀 모을게요.
디바 1벤.
딸피 나이스. 크레님 왼쪽으로 굴러. 왼쪽 킬 키트.
부르기가 없어.
까비.
송하나 죽었다.
<laughs>
아나, 우리 뒤에.
뭐야?
영혼 탈곡기 보송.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이겼네, 이겼네.
가자 라인아.
나 잔다.
아나 1벤 아나 1벤.
나 잔다.
제 방송 다시 보기는 없습니다. 유튜브에서만 볼 수 있어요.
그 GG.
가버려, 가버려.
GG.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빠졌어요.
최종 점수 1대 0. 승리.
아, 너무 만족스러웠어. 만족스러웠으니까 팟찌도 보고 가자.
최고의 플레이.
와, 탈모 꼭지킹님 이거 보고 나가야 되는데
예.
아우터 또 보고 가야 했는데.
나가버렸네.
영혼 탈곡기.
이거 방금 거잖아요.
어?
아마 여기서 근데 죽어도 했어.
아, 나 나왔어.
어? <laughs> 와, 60% 미쳤다. 힐량 60% 봐. 수고하셨어요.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